안녕하세요. 수급 단타왕님의 수급 1, 2음봉 기법을 연구하는 직장인 프랭 주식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주 수급 들어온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GRT입니다. GRT 딥시크 연관된 종목이고요. 자, 개인이 주포로서 수급이 들어왔고 기관도 양매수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 1음봉을 기록하고 바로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 한번 잘 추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은 플리토입니다. 자, 소형주고요. 자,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온 수급주입니다. 해당 종목도 딥시크 AI 발 이슈로 같이 포함된 종목이니까요. 월요일에 수급 1음봉을 조정을 잘 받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마음 AI입니다. 소형주고요. 기관과 외국인이 양매수가 들어왔고요. 13% 급등을 했습니다. 수급이 강력히 들어오고 왔기 때문에 자, AI 테마 지금 다음 주 가장 핫할 테마로 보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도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다음은 라온테크입니다. 소형주고요. 해당 종목도 딥시크랑 연관이 돼 있고요. 자, 기관이 주포 역할을 했습니다. 기관도 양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 개인이 주포이기 때문에 다음 주 흐름을 보신 다음에 개인이 매도를 해서 조정을 한번 1음봉을 받고 혹시 2음봉에 다시 개인이 들어온다면 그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한글과 컴퓨터입니다. 네, 중형주고요. 외인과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와서 수급을 급등시킨 모습입니다. AI 테마이기 때문에 한글과 컴퓨터 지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솔트룩스입니다. 솔트룩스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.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기관이 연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. 조정이 이쁘게 나온다면 5일선 부근에서 한번 매매 타이밍을 노릴 수 있는 종목 같아 보입니다. 네, 다음은 이스트소프트입니다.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주포로 해서 들어왔고요. 기관 수급도 양매수로 들어왔습니다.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유지되면서 기관 수급도 유지된다면 이스트소프트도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샌즈랩입니다. 네, 소형주고요. 네, 사이버 보안 테마에 관련된 주고 개인이 주포 역할을 하면서 14% 급등을 시켰습니다. 이후 개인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고 외국인하고 기관의 수급이 좀 더 힘을 받는다면 샌즈랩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중형주에 속하는 SPG입니다. SPG는 외국인하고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. 기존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체인지가 일어나면서 잘 지금 진행되고 있는 종목입니다. 전고점을 돌파했고요. SPG 같은 경우도 종가 베팅 후보로 올려놔도 좋은 테마일 것 같습니다. 제조용 로봇은 아직도 테마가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은 한국무브넥스입니다. 소형주고요. 기관의 연속 매수가 들어오면서 현재 수급이 유지되고 있고 외국인이 주포긴 하지만 외국인 수급 훼손이 없습니다. 때문에 다음 주 한국무브넥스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소형주에 속하는 와이팜입니다. 와이팜의 경우에 외국인이 수급을 주도해서 1월 31일에 17% 급등을 시켰고요. 자, 수급주기 때문에 다음 주 조정이 수급 1음봉, 2음봉 관점에서 안전하게 나오면 외국인과 기관 수급을 보면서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로보티스입니다. 로보티즈 중형주고요. 외국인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왔고 기관 양매수가 들어와서 수급이 급증한 모습입니다. 5일선을 깼다가 다시 바로 바로 올라탔기 때문에 다음 주 수급을 한번 보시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통주에 속하는 한일전기입니다. 한일전기 같은 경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많이 들어왔고요. 지금 전력설비 테마가 그 파락했다가 지금 그 반발 매수세가 약간 들어온 모습이고요. 외국인이 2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 지금 5일선이 아래로 꺾이긴 했지만 다시 한번 돌린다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 네, 다음은 바이넥스입니다. 네, 중형주고요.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이 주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서 지금 좋은 기사들도 바이넥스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섹터가 다음 주 되겠습니다. 그 중에 바이넥스 관심 종목으로 추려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코난 테크놀로지입니다. 중형주고요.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보이는 종목이고 외국인이 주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고점을 뚫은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코난 테크놀로지도 잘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카페24 대형주고요. 대형주 보시면 외국인의 연속 수급이 있는 종목입니다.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해당 종목도 관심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더존 비즈온입니다. 더존 비즈온 같은 경우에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들어왔고요. 보시면 수급 2음봉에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수급이 도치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직 수급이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D&D 파마텍입니다. 중형주에 속하고요.
바이오 종목이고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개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. 자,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해당 영상은 수급이 들어온 종목을 한번 살펴봤고요. 제 개인적인 공부용 영상으로 종목을 추천드리는 의도의 영상은 아닙니다. 하지만 해당 종목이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 주 테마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수급이 유지되면 다른 종목보다는 안전하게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